하얀 거탑의 카리스마짱 천재 외과의사 김명민, 태양사신기 사랑스러운 그녀 이지아, 논스톱의 미소년 장근석. 네, 각기 다른 매력의 세 사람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3인 3색을 느낄 수 있는 명품 클래식 드라마 베토벤 바이러스를 지금부터 함께하시죠.
베토벤 바이러스 주인공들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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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데리고 다니는 개 이름이 베토벤이에요.
아, 걔 이름이 베토벤.
네.
그 바이러스들?
그리고 바이러스.
저희 균입니다. 네. 균을 좀 퍼뜨려야 되죠. 그러니까 어떤 그런 메시지인 것 같아요.
네.
베토벤이 갖고 있었던 음악의 열정이나 그런 꿈들을 그대로 그 바이러스처럼 지금 이 오케스트라, 프로젝트 오케스트라 안에 있는 사람들이 그 바이러스를 품고 있다는 뜻이 아닐까라는 걸로 해석이 됩니다.
어우, 잘생긴 외모만큼 말도 잘하죠. 자, 드라마 베토벤 바이러스는 오케스트라 킬러로 불리는 지휘자 강마에, 터프한 천재 트럼펫 연주자 강건우, 매사에 낙천적인 바이올리니스트 두루미와 함께 오케스트라 안에서 자신의 꿈을 이어가는 이야기인데요. 특히 배우들의 연습을 통해서 직접 지휘와 연주에 나서서 벌써부터 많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네, 실제 연주 실력 안 물어볼 수가 없겠죠?
흉내를 어떻게 좀 잘 해보려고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정말 흉내만 내기에도 너무나 어려운 악기이고 또 소리를 내기에는 더 너무 어렵고요. <laughs> 그래서 음원은 있고요. 그리고 제가 대역 없이 촬영할 때는 연주를 똑같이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폼을 막 잘 잡으시는 거죠? 똑같이.
예, 연주도 하는데 그 소리가
연주를 해요, 직접. 폰만 잡는 게 아니라 직접 연주도.
연주도 해요.
네.
네.
아까 연주 정말 한 거예요.
네.
저는 열심히 해야 돼요, 연습을. 왜냐하면은 얘네들 잡으려면 뭔가 많이 알아야 되고 잘해야 되기 때문에 연습 많이 해야 돼요, 저는.
네.
쟤는 천재라서 대충 해도 되거든요.
<laughs> 그러니까요.
저는 연습 많이 해야 돼요.
네, 많은 연습 때문에 지휘자 포스가 느껴지는 것 같죠?
아니, 9분 전이에요.
말투부터 카리스마 작렬입니다.
공연 9분 전!
돌아가라고 하세요. 연습이 덜 됐습니다. 아니, 연습을 해도 이건 오케스트라 수준이 안 됩니다. 못합니다.
당신 이대로 지휘 관두면 파문이야, 파문! 음악계에서 쫓겨나!
오늘 연주할 곡이 누구 건지 아십니까? 브람스입니다. 저 나중에 죽어서 천국 가면 그 사람 볼 텐데 미안해서 고개 못 듭니다.
독한 캐릭터를 주로 하시는 이유가 있으신지.
예. 그런 게 자꾸 땡겨.
아,
사람이 원래 그런 게 있는 건지 하여간 이렇게 대본을 보고 이러면은 다른 거는 이렇게 심심하게 느껴져요.
네.
그리고 그런 것들, 어우, 되게 시원하고 속 시원하고 막 남한테 독설 퍼붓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아, 카타르시스를 느끼시나요?
예, 확 느껴져요, 이게. 그래서 자꾸 그런 쪽으로 손이 가는 것 같아요.
오.
선택을 하는 데 있어서.
성격이 그렇게 변할 것 같은데.
더러워지죠. 성격이 많이 안 좋아져요. 실제로.
가족들이나 주변 사람들이 뭐라고 하나요?
피해요, 집에서는. 진짜로. 그게 예전에 장준혁 그 역할을 맡았을 때도 마찬가지였고, 저 근처에 잘 안 오죠. 근데 그게 굉장히 내조예요. 저희 가족의 내조, 저를 위한.
어쩐지 그 명민이 형 매니저님이
네.
네.
멍이 이렇게 들어가지고 다니시더라고요.
어머, 네.
사람은 안 때려.
그 멍은 어디서?
<laughs> 아, 넘어지셨나봐요.
네.
네.
<laughs> 그래요. <laughs> 앞으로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나 오늘 큰일 날 것 같아.
네, 여러분 농담은 농담일 뿐 알고 계시죠? 네, 드라마에서는 3명의 배우뿐만 아니라 감초 배우들의 활약도 기대가 되는데요.
여기가 오디션 보는 데 맞죠?
장근석의 인기를 넘어서겠다고 하는 박철민 씨, 역시나 우리의 기대를 벗어나지 않습니다.
막장이죠.
그러니까 운동 꾸준히 했고 오버 계속 불었습니다. 저 혹시 필요하시면 저 병원 진단서.
아유, 진단서는요?
네, 나이를 불문하고 연기를 탄탄한 조연 배우들이 오케스트라 단원으로 출연을 해서 드라마의 활력을 불어넣어줄 예정입니다.
대스가를 위하여!
10년이면 강산도 변한다는데 말이야. 뭐가 변한 거야 도대체? 저희 드라마는 뭐 시청률이 안 나오더라도 저희 크게 신경 안 써요.
진짜요?
네, 약간씩 쓰는데 근데 이제 거기에 좌지우지될 정도로 저희가 뭐 시청률이 안 나왔다고 해서 뭐 촬영하다 힘이 빠진다든가 그런 일 없고요.
9% <laughs> 이 정도였으면 좋겠다.
뭐 많이 나오면 좋죠. 근데 뭐 20% 나오면 좋은 거고, 근데 뭐 15% 넘었으면 좋겠어요. 첫 방.
네.
베토벤 바이러스 많이 사랑해주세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배우들이 직접 연주해 나갈 베토벤 바이러스, 배우들의 노력에 깃든 멋진 변신 쭉 지켜보겠습니다.